오늘 찾은 곳은 아츠스테이 성산 이 호점입니다. 방 꾸미실 때 컨셉이 있었나요?
공간 분리, 모노톤이었습니다.
어.
침대, 자는 공간, 중앙에 휴식 공간, 그리고 창가에 이제 작업 공간, 이렇게 해서 세 가지로 분류를 했고요.
어. 와.
처음 자취하고 나서 몇 주간 너무 적적한 거예요.
아.
나밖에 없는 것 같고, 진짜 나밖에 없지만.
네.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티비를 두고, 이 옷장에서의 포인트는 제가 여기 압축봉을 하나 달아놨거든요.
<laughs> 어. 네. 아, 네.
바지걸이를 해가지고 이제 바지를 따로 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고, 그리고 이 집이 딱 마포구청역, 가좌역, 홍대입구역의 딱 중앙이더라고요.
음, 음, 네.
오백만 원 초반대의 보증금과 월세 같은 경우에는 삼십삼만 원 정도 진짜 충분히 만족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전깨비입니다. 오늘 찾은 곳은 엘에이치가 공급하는 사회주택 아츠스테이 성산 이 호점입니다. 이곳은요, 크리에이터 특화주택이어서 예술을 하거나 콘텐츠를 만드는 분들이 주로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함께 찾아가 볼까요? 먼저 여기 살고 계신 우리 집깨비님 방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오, 이게 뭔가 봤더니요, 주변 맛집을 지금 입주민들이 소개시켜 준 것 같아요. 먼저 일 번 플래그테일 팁시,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일 층 카페. 오, 이렇게 위치까지 포인트가 되어 있네요. 오코노미야끼가 맛있어요. 반숙 카레빵 강추. <laughs> 이런 정서 너무 좋습니다. 한번 불러볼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번에 제 집을 소개해드릴 집깨비 박준희입니다. 뒤로 보이시는 이 공간이 현관, 오른쪽에 부엌, 그리고 제 왼쪽에 있는 게 화장실, 그리고 저 뒤로 방이 있습니다.
일단 현관부터 센스가 느껴집니다.
<laughs>
<laughs> 아기자기하게 소품을 잘 꾸며놓으셨네요.
현관은 무조건 챙겨나가야 될 것들 주로 놨어요. 향 나는 걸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스톤 디퓨저도 놓아서 이제 현관 좀 <laughs> 냄새 좀 좋게 네, 좀 하려고 이렇게 놔뒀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이제 또 주방 한번 둘러볼까요? 일단 요리를 하시는군요.
했었어.
<laughs> 했었었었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제가 입주하고 한 두 달간은 요리를 해 먹었었는데 아무래도 많이 바빠지다 보니까 식사를 다 밖에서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
<laughs> 음, 네. 아,
그래서 이제 지금은 요리를 잘 못하고 있지만 하는 거는 되게 좋아하는 편입니다.
아, 네. 여기 위스키도 있고. <laughs> 네. 그리고 정수기도, 이 일 인용 정수기 너무 예쁘네요.
<laughs> 와인도 네. 네.
네.
이게 전원이 없는 무전원 직수 정수기예요.
오.
싱크대 호스에 바로 연결해서 쓸 수 있는 정수기고 바로바로 물 마시기 되게 좋습니다.
네. 아. 우와. 이것도 다 제공이 된 건가요?
네, 옵션으로 제공되는, 사실 좀 저는 작다고는 느껴요.
음. 확실히 요리의 신입니다. <laughs> 네.
<laughs> 아, 그것뿐만 아니더라도 집에서 뭔가 반찬이나 이런 것들 갖고 오면은 약간 부족하긴 하더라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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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혼자 일 인 가구에는 좀 충분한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입주하고 가장 먼저 들여야겠다 싶었던 게 건조기였거든요.
아.
원룸 구조 특성상 아무리 빨래 건조대를 놔두고 건조를 한다고 해도 여름이면은 되게 냄새나고 그럴 수 있잖아요.
음. 네, 마르지가 않을 것 같아요, 잘.
꿉꿉하고. 네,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고, 그리고 이제 건조기만 원래는 놔뒀었는데 굉장히 지저분해지더라고요.
네. 음.
그 선 때문에.
네.
그래서 건조기장을 샀는데 수납 공간으로도 쓸 수 있어서 건조기를 사실 분들은 건조기장까지 꼭 구입하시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와. 네.
제가 봤을 때.
음, 진짜 꿀팁이고요. 그리고 디자인도 black and white로 맞춘 느낌이 너무 <laughs> 예쁘네요.
<laughs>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이제부터 또 중요한 방 공간을 볼 건데, 방 꾸미실 때 컨셉이 있었나요?
두 가지 컨셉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공간 분리였고요. 두 번째는 모노톤이었습니다.
어.
침대, 자는 공간, 중앙에 휴식 공간, 그리고 창가에 이제 작업 공간, 이렇게 해서 세 가지로 분류를 했고요.
어. 와.
이제 파티션까지 놔둬서 여기를 화장대 겸 책상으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아.
Black and white, 모노톤을 기준으로 좀 꾸며보려고 했습니다.
네, 제가 방에 딱 들어오면서 느낀 점이 꼭 오늘의 집에 나오는 그런 집 같았어요.
아, 그런가요?
<laughs> 많이 참고하시나요?
<laughs> 네. 네.
오늘의 집?
<laughs> 엄청 많이 봤어요.
<laughs> 어, 네.
<laughs>
이게 신경 쓴 티가 정말 많이 납니다. 여기 이 수면 공간을 꾸미시면서 좀 신경 쓴 부분 있으신가요?
침구의 색깔을 좀 신경을 썼는데 black and white를 좋아하다 보니까 프레임은 화이트로 맞추고 침구류를 이제 블랙으로 맞추면서 좀 깔끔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었고, 밤 늦게도 침대에서 작업하기도 하거든요.
음. 네. 어. 음, 네네.
그래서 이제 그 조명이 좀 중요할 때가 있는데 책 읽거나 이럴 때 이 저기 버섯 모양의 조명까지 놔둬서 이제 침대 위에서도 작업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침대를 좀 꾸며봤습니다.
음. 네. 여기가 또 콘센트 선인가요?
네, 맞아요. 이 침대 프레임이랑 바로 연결할 수 있는 콘센트가 있어서 자면서도 핸드폰 충전하면서 네, 핸드폰 볼 수 있고 그렇습니다.
음. 음. 네.
네, 여기는 이제 제가 작업하는 공간인데요.
음.
이, 치, 이 책상이 원래 옵션인 책상이었어요.
네.
어, 제가 작업하기에 되게 좁을 것 같은 거예요.
아, 어.
저는 작업이나 공부할 때 무언가를 되게 널브러뜨리는 스타일인데 어, 이 책상만으로는 조금 답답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책상을 따로 하나 사서 기역자로 창가에 배치를 했습니다.
음. 음. 네, 아이디어가 너무 좋으셨던 것 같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꼭 원래 이 세트인 것 같은 <laughs> 책상이고.
<laughs> 노렸습니다.
아, 그렇구나.
<laughs> 추천 아이템, 저는 이 매트, 데스크 매트를 저는 지금 이렇게 쓰지만 이렇게 해서 열리는 구조거든요.
오. 오.
그래서 여기에 종이나 문서 같은 것들을 놔둘 수 있어요.
네. 아.
그리고 이게 데스크 매트랑 세트인 마그네틱 형식으로 된 스탠드인데 무선 충전기도 이렇게 놔둘 수 있어요.
와. 네. 오. 네.
여기다가 충전하면서 핸드폰 보면서 모니터 보면서 이렇게 작업할 수 있는 점이 되게 장점입니다.
음. 네.
그래서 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매트 진짜 진짜 추천드려요.
어. 네. 그리고 고양이 좋아하시나 봐요.
고양이 너무 좋아합니다.
<laughs> 와.
<laughs> 좋아하는 동물이 진짜 고양이라서 네, 고양이 소품들이 여기저기 막 네.
아, 네. 어, 저희 일 호 집게비네 집에 고양이 있는데 보셨나요?
보았어요.
네.
너무 귀엽더라고요.
<laughs> 그쵸.
<laughs> 너무 귀여웠어요.
또 이 에어컨이 여기 달려 있네요.
네, 맞아요. 시스템 에어컨이라서 이것도 되게 좋았던 요소였거든요.
음. 네.
보통 원룸집 가면은 그냥 구형 에어컨들 벽걸이로 많이 놓잖아요.
음. 네.
근데 시스템 에어컨이라는 점이 되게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역시 신축입니다.
네. <laughs> 네, 다음은 제가 가장 많이 신경 쓴 휴식 공간입니다.
<laughs> 어.
제가 좋아하는 요소들을 막 갖다 넣은 게 바로 이 휴식 공간입니다.
어.
엘피 플레이어랑 스피커랑 이렇게 더 놔뒀고, 일이나 학교 끝나고 집에 오면은 이렇게 앉아서 그냥 틀어요.
네. 음. 음. 오.
그리고 현관에서 보여드렸던 그 스톤 디퓨저가 여기에도 있는데, 저는 향을 좋아하지만 향이 강하게 나가지고 그 분위기를 완전 누르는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음. 네. 어. 네.
근데 여기에 스톤 디퓨저를 놔두니까 딱 여기 앉았을 때만 냄새가 나더라고요.
오. 나만 아는 내 힐링 포인트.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티비가 있는데요.
네.
사실 티비를 원래 안 두려고, 좁은 자취방에 티비까지 있는 게 크게 부피를 차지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안 두려고 했었는데, 처음 자취하고 나서 몇 주간 너무 적적한 거예요.
음. 네. 아.
이 분위기가 너무 조용하고 나밖에 없는 것 같고, 진짜 나밖에 없지만 <laughs> 이 세상에 나밖에 없는 것 같고, 막 그래서 안 되겠다, 이게 유튜브나 이런 걸로는 해소가 안 된다 해가지고 그냥 티비를 두고 아무거나 티비 딱 틀면 나오는 그냥 서비스 채널 같은 거 있잖아요.
네. <laughs> 음, 네. 어. 어.
그런 거 틀어놓고 이제 적적함을 좀 해소하기도 하고.
음. 네. 티비가 큰 <laughs> 편인 것 같아요.
아, 네.
그 일부러 큰 걸 사셨나요?
네, 원래는 이것보다 좀 작은 스탠바이미를 사려고 했었는데, 삼성 티비가 스탠바이미보다 저렴한데 크고 화질도 괜찮아서 그래서 이제 이 티비를 놓게 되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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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처음 들었을 때 되게 너무 크다! 너무 큰데 어떡하지?
아. 아.
했는데 살다 보니까 큰 게 낫더라고요.
음. 아, 네네네.
작은 것보다는. 네. <laughs>
<laughs> 또 이 액자인가요?
아, 네. 이게 블라인드 액자인데요.
네.
오늘의 집 영상이나 자취방 인테리어 영상 이런 것들을 엄청 많이 찾아봤는데, 그 중에서 제가 인테리어 하면은 무조건 이거 먼저 산다.
음. 음.
창문이 하나 더 생긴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음. 네.
뭔가 실제 창문은 아니지만은.
음. 자연에 사는 느낌이죠.
맞아요, 맞아요. 이게 약간 제 최애 인테리어 소품입니다.
네.
이 천장에도 달기가 쉽게 되어 있나 봐요, 장치가.
제가 이거 액자를 달고 싶은데 벽지 손상이 갈까봐 꼬꼬핀 이런 거는 또 손상이 되잖아요.
네. 네.
근데 그거는 원치 않아서 이렇게 와이어 형식으로 위에 몰딩에 다는 그게 있더라고요.
음. 와. 네.
설치도 되게 간단하고 잘 안 떨어져요.
음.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액자를 걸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저희 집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이 러그, 이 카페트가 저희 포인트인데요.
네. 아, 너무 예뻐요.
<laughs> 이것도 이제 무드에 맞게 열심히 서치해서 이제 찾아낸 영수증.
네. 아, <laughs> 아, 영수증 찢은 거구나, 지금.
<laughs> 영수. 네, 영수증 찢은.
이곳 카페트를 까니까 이 테이블도 손쉽게 이동이, 네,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 예쁘게 꾸며주신 이 휴식 공간에서 추천템은 뭔가요?
<laughs> 네, 추천템은 소파입니다.
네.
이게 일 인 소파인데요.
아, 네.
이 인용 소파를 두고 싶어요, 원래는.
오, 네.
근데 도저히 <laughs> 공간이 나오지 않아서 이 소파를 찾았거든요.
어, 네. 네.
근데 이게 혼자 앉을 때도 되게 안정감 있고 되게 푹신하고 나가고 싶지가 않은.
어, 오, 네.
<laughs>
오, 네. 저 인형도 이, 의미가 있나요?
아, 이 인형이요?
<laughs> 네.
사실 제가 인형을 진짜 안 사는데 다이소를 갔는데 어느 날 이제 물품을 사다가 인형 코너를 딱 돌았는데 얘가 바닥에 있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냥 바닥에 혼, 혼자 놓여 있는 거예요.
오, 눈이 마주쳤다. 네.
그 수많은 인형들 중에 얘랑 똑같은 인형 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어.
<laughs> 아, <laughs> 아, 진짜 인형, 아. <laughs> 아, 저 F라서.
<laughs> 아, 이건 F다. 네.
그래서, 아, 사야겠다, 안 되겠다 해가지고 사, 사진.
간택을 받은 <laughs> 인형.
네, 간택받았습니다.
네.
네.
아, 귀여워요.
눈, 눈빛을 무시할 수 없었어요.
네.
<laughs> 네, 다음은 이제 저의 화장대인데요.
음, 네.
아, 사실 저는 뭔가 그렇게 많이 바르거나 화장을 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서 되게 간소해요. 아래에는 그냥 책들 많이 놔뒀고 그 위에 로션이나 선크림 같은 것들 이렇게 놔뒀습니다.
음. 요것도 일부러 하신 건가요?
아, 네. 일부러 공간 분리를 위해서 이제 파티션을 샀는데요.
음. 네.
아, 이거는 지금 근데 진짜 설치하기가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처음에 이게 딱 배송이 됐는데 이게 거의 천장 높이니까 이 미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현관문을 엄청 이렇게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아. 네. 아, 네.
그 끌고 오고 상자 해체하고 파티션 달기까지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어. 음.
굳이?
아, <laughs> 그리고 또 여기는 옷장인가요?
<laughs> 이 옷장이 여기 있습니다.
이쪽이구나.
저희 집에 옷장이 딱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제가 옷을 그렇게 막 많이 입고 다니는 편은 아니라서 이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하더라고요.
음. 음. 어.
셔츠류들 되게 많이 입어서 셔츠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이 옷장에서의 포인트는 제가 여기 압축봉을 하나 달아놨거든요.
네. 아, 네.
따로 바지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압축봉을 하나 두고 이제 바지걸이를 해가지고 이제 바지를 따로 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고, 여기랑 여기는 이제 속옷들이나 액세서리류들 있고 가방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놔뒀습니다.
다음은 욕실 공간인데 기본 욕실 자체가 되게 잘 되어 있어서 깔끔함만 유지하자라는 <laughs> 걸 목표로 지금 하고 있고, 추천템은 아니긴 한데 그냥 인테리어용으로 추천을 드리자면은 이, 이 칫솔꽂이거든요.
와.
이게 원래는 제가 그냥 컵 같은 걸 썼는데 그게 물이 안 빠지니까 그 안에 곰팡이 생기고 물때 생기고 이렇더라고요.
음.
이게 모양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처음에 받아봤을 때는 어 이거 몇 개 안 꽂히겠는데 했는데 실제로 제가 꽂는 게 별로 없어서 <laughs>
음. <laughs> 일 인 가구니까요.
네, 일 인 가구니까 꽂는 게 별로 없어서 되게 괜찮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런 칫솔 짜개 같은 것들, 것들도 되게 알뜰하게 쓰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저것도 예쁘게 생겼어요. 네.
<laughs> 이것도 모양을 <laughs> 고려해서 <laughs>
음. 집 나와라 뚝딱! 이렇게 예쁜 집 둘러봤는데요. 이 동네 살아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좋았거든요.
음.
이 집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학교까지 바로 가는 버스가 있어요.
어.
그리고 이 집이 딱 마포구청역, 가좌역, 홍대입구역의 딱 중앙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접근성이 되게 좋았고, 보통 대학가 주변에서 집을 구하면 여러 밤늦게까지 하는 가게들 때문에 시끄럽고 그렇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는 어느 정도 떨어져 있다 보니까 되게 조용하고 진짜 충분히 만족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음. 네. 이 건물에서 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 있으세요?
저는 이 건물의 일 층에 있는 플레이그테일 팁시라는 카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음. 네.
분위기도 되게 좋고 음악도 되게 좋은 음악들 많이 나오고, 그리고 음료가 너무 맛있는데 저는 호지차 라떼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 오.
<laughs> 꼭 한번 드셔보시면 <laughs> 좋을 것 같고.
이따가 네, 촬영 끝나고 퇴근길에 꼭 먹어야겠습니다.
네. <laughs> 네, 한번.
<laughs> 또 아츠스테이가 예술인 또 크리에이터들을 위한 주택이잖아요. 또 마침 또 어떤 일을 하고 계시죠?
네.
<laughs>
지금 현재 대학을 다니고 있지만 연극 연출가가 꿈이라서 계속해서 연극 작품 활동하는데 참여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이번에 육십오 주년 동문합동 공연이 구월 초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음.
작품은 김은성 작가님의 바닐라라는 작품을 준비하고 있고요. 되게 따뜻하고 가슴 아픈 이야기라서 모두가 다 공감할 수 있는 소재의 연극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궁금하신 분들은 서강연극회 동문합동 공연 검색하셔서 꼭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검색해 볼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여기 지금 보증금과 월세 얼마에 살고 계신가요?
오백만 원 초반대의 보증금과 이제 월세 같은 경우에는 삼십삼만 원 정도로 지금 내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관리비는 어떻게 되나요?
어, 매 월마다 상이한 부분이 있는데 저는 십만 원대 안팎으로 관리비를 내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신축이잖아요. 일월에 입주를 했으니까 신축인데다가 보증금 월세, 월세가 특히 반값이니까 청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그런 정책이고 또 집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첫 자취인데 이렇게 좋은 집에 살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이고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특히 예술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아츠스테이 주택 꼭 한번 찾아보시고 저와 함께 입주하셔서 아츠스테이 커뮤니티 라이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쟁률이 더 높아지겠네요. <laughs> 저와 함께 살아보시죠 해가지고.
<laughs>
<laughs> 네, 제가 지금 일 층에 왔는데요. 여기가 바로 저희 집게비님이 추천해주신 호지티 라떼가 맛있는 카페입니다. 뭐 외부인들도 다 이용하실 수가 있지만 입주민분들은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음료를 즐기실 수가 있다고 해요. 여기가 쉐어하우스잖아요. 지하 일 층에 입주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이 있다고 하는데요. 같이 보러 가시죠. 네, 여기가 카페에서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있는 곳인데요. 여기 보시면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 입주민들은 자동차가 없어야 여기 입주 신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차가 없으시지만 가족들이나 친구들이 차를 끌고 온다고 했을 때 월 이 회까지 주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저희는 지하 일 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와, 여기가 이제 입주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공용 공간인데요. 또 이쪽에 보면은 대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플래그십 스토어 어플을 통해서 이 A룸, B룸, C룸 세 가지 방을 빌려서 쓸 수가 있습니다. 또 이 다음 공간은요, 여기가 폴딩 박스라고 한대요. 스튜디오식으로 꾸며져 있어요. 특별한 거 찍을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길 보시면 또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메인 홀인데요. 지금 이 공간은 가오픈 중인데요. 앞으로 플래그테일이 여기를 어떻게 운영할지 기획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건물이랑 방 다 둘러봤는데요. 주변 어떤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가좌역으로 가보시죠. 어, 여기가 일단 대로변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특히나 이 주변에 버스 정류장, 버스 정류장, 버스 정류장. <laughs> 제가 세어보니까 한 도보로 이 분, 삼 분 내에 마을버스 정류소까지 포함해서 거의 여섯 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까운 역이 세 개가 있는데요. 먼저 육 호선 마포구청역, 그리고 경의중앙선 가좌역까지는 한 걸어서 십 분에서 십이 분 정도 걸리고요. 또 지하철 이 호선 홍대 입구역까지는 이십 분이면 걸어갈 수 있습니다. 좀 빨리 걸으면 십오 분까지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대학생들 살기 정말 좋은 입지고요. 어? 따릉이다. 따릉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여기는 버스도 있고 따릉이도 있습니다. 너무나 시원한 홍제천이 펼쳐졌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마포구청역이고요. 오른쪽으로 가면 가좌역입니다. 홍제천 바로 가까이에 와서 제가 서 있습니다. 다행히 지금 너무 더울까 봐 걱정했는데 바람이 불어서 아주 시원합니다. 진짜 너무 시원한데요? 와, 한여름에 이런 바람을. <laughs>
저기 큰 새도 있어요.
두루미? <laughs> 무슨 새지? <laughs> 네, 어, 이제 제가 가좌역 일 번 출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또 따릉이 정류장이 있습니다. 어, 집에서 나와서 바로 자전거 타고 가좌역까지, 자전거로는 한 오 분, 칠 분이면 오겠는데요. 네, 이렇게 가좌역까지 걸어서 십 분에서 한 십삼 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이제는 집에서부터 마포구청역까지도 한번 제가 대신 걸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마포구청역으로 가볼게요. 역시 큰 길 가는 길은 동일합니다. 아까 저희가 가좌역 갈 때는 홍제천으로 걸었었잖아요. 이번에는 한번 대로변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역시 따릉이가 또 있기 때문에 쉽게 빠르게 빠르게 다닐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오늘 임장 다니면서 가장 궁금했던 곳이 마포중앙도서관입니다. 열람실이 정말 잘 돼 있어요. 대학생분들 여기 마포중앙도서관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또 따릉이 정류장이 또 있어요. 아츠스테이부터 여기까지 따릉이 타고 오시면 아주 뚝딱 올 수 있습니다. 도서관을 지나서 다시 지하철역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한여름이고요. 또 장마철이 곧 다가옵니다. 장마철에도 또 한여름에도 저희 깨비들은 출동합니다. 열심히 저희가 대신 임장 다녀드릴 테니까요. 많이 봐주세요. <laughs> 어, 열심히 말하면서 오다 보니 벌써 마포구청역 여기 삼 번 출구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걸어서 십 분 정도 걸렸고요. 자전거로는 한 뭐 삼 분, 사 분 <laughs> 뚝딱 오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아츠스테이 성산 이 호점 샅샅이 파헤쳐 봤는데요. 그러면 여기 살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입주 신청 조건 한번 알아볼게요. 이 기혼자나 외국인은 신청하실 수가 없습니다. 무주택자이면서 미혼 청년 십구 세부터 삼십구 세까지 신청이 가능하고요. 또 월 평균 소득이 약 사백십팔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자산은 이억 칠천여만 원 이하여야 되고 또 소유 중인 자동차도 없어야 됩니다. 네, 여기서 또 특별한 점, 바로 특화형이 있다는 거죠. 방금 말한 조건을 다 충족을 하면서 예술 관련 종사자나 뭐 소셜벤처, 또 스타트업 종사자들, 또 일 인 크리에이터, 이분들은 특화형 입주자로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대부분의 방은 보증금은 오백만 원대, 또 월세는 삼십만 원대 초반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 오십 퍼센트 저렴합니다. 여기를 최대 십 년까지 살 수 있으니까요. 뭐 예술 활동 하시는 분들 정말 돈 많이 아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아츠스테이 전 지점이 다 인기가 많은데요.
자녀 세대가 생길 경우에 공고가 뜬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아츠스테이 인스타그램과 같은 에스엔에스를 팔로우하고 계시면 바로 공고가 뜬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깨비일기 함께 보시죠. 저희는 집깨비들의 말을 잘 듣습니다. <laughs> 진짜로 시켜봤는데요. 호지티 라떼 먹어볼게요. 음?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요. 약간 미숫가루 맛도 나고 또 밀크티인데 미숫가루 맛이 나는 그런 신기한 라떼입니다. 음.